에이블리 뽑기 랜덤깡 무려 산리오예요. 포장지로 아주 예쁘게 포장돼서 왔는데요. 제일 많은 걸로 시켰습니다. 우선 이거 먼저. 오 등이 무려 일곱 개나 뽑혔어요. 진짜로 킹받는 첫 번째 오 등은 내 천사잖아. 두 번째 크로미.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아직까진 좀 그렇죠? 다음 거 까볼게요. 이건 뭔가 엄청나 보이는데 몇 등인지 안 붙어있어요. 슈가슈가루는 까보면 얘 머리 닮았다는데 공기인가? 아주 귀여운 오리가 들어있고요. 귀여운 스티커들 다 산리오잖아? 그리고 마멜! 약간 마멜 인형 뽑기 같은데 헉, 마멜 랜턴이네? 이렇게 불을 껐다가 껐다 갈 수 있어요. 아주 귀엽다. 그리고 마지막 이 공주 마멜의 정신. 어, 어, 어. 나머지는 모두 사 등에 걸렸나봐요. 제가 전체적으로 뽑기 운이 안 좋. 첫 번째 귀여운 마멜 키링이 나왔고요. 두 번째 한뭉치 같은 마멜 키링이 나왔어요. 마지막 너무 반딱반딱한 마멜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벗겨주면 아주 깨끗해집니다. 어? 제 손으로 다시 찌웠고요. 저의 뽑기의 <laughs> 결과는 이렇게입니다. 얘네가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한데 얘네는 어느 정도 좀 괜찮은 것 같다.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 것 같나요? 한번 사볼만 하나요? 안녕!